아, 일 타. 징벌. 건막 준비. 건막. 민씨 준비. 민씨. 일 타.
네? 또 나만 들어왔어, 미시?
징벌. 하이딩. 오른쪽 조심. 대망이 진짜. 건막.
겹쳤다. 앞으로 같이 빠지면 돼요. 오케이.
민씨 준비.
일 퍼 들어갈 준비.
들어가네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자리. 핏뻥 준비. 핏뻥. 일 조 살릴 준비. 일 조 살리고 이 조 준비. 이 조 살려요. 대전 준비. 대전.
후.
막기 준비. 막기. 기절 준비까지요. 기절. 좋아요. 일 조 붙고 이 조 준비. 이 조부터요. 자, 얼꽃 준비. 얼꽃. 자리. 일 타. 징벌. 건막 준비. 건막. 다음 생레이저. 아, 민씨 준비. 민씨. 아, 일 타. 하이딩이요. 오른쪽 조심. 자생 준비. 징벌 나와요. 징벌 자생. 건막 준비. 건막.
어.
하이딩. 왼쪽 조심.
자, 생방벽 후 들어가요. 레이저 조심.
다리 갈 준비. 다리로 가요. 아, 핏뻥 준비. 핏뻥. 일조 살릴 준비. 일조 살려요. 이조 살릴 준비. 이조 살리고. 열기 열기. 삼조 살릴 준비. 삼조 살리고. 회전 준비. 회전이요.
원장님 와요.
자리 받고. 오케이.
아, 막기 준비.
격사님 받으시고. 네.
기절 준비. 기절. 좋아요. 일 조 붙고. 이 조 준비. 이 조 붙어요. 삼 조 준비. 삼 조 붙으세요.
얼꽃 준비.
얼꽃 준비.
자, 얼꽃.
얼꽃.
자리 찾아갈 준비하시고요. 사타.
자리. 아, 일 타. 징벌. 건막 준비.
거리 유지.
건막. 민씨 준비. 민씨. 일 타. 징벌. 아, 죄송해요.
네.
하이딩. 오른쪽 준비.
일로, 일로! 던전님 붙어! 어!
야!
어쩔 수 없어, 없어, 없어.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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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채워요.
피관리, 피관리!
저항 준비.
일 퍼!
저항, 저항. 지금 건막. 아, 죄송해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갑니다.
거리.
다시 피뻥. 아, 일 조 살릴 준비. 일 조 살리고, 이 조 살릴 준비.
아이고, 아리님 죄송합니다.
이 조 살려요. 삼 조 살릴 준비. 삼 조 살릴 준비.
암조 여러분.
사 조 살릴 준비. 승아님 아직?
Thank you.
사 조 살려요, 지금. 아, 막기 준비.
자림 받고. 미사일 맞고.
막고 회전이에요.
미사일이요. 오케이.
자, 회전.
회전.
두 번째 막기 준비.
격사님 바로 받으세요.
막기 준비. 기절 준비까지 한번.
어.
기절. 송하나님 피 관리해야 되는데. 일 조 붙고. 자, 이 조. 이 조 붙으세요.
붙었어.
삼 조 준비. 삼 조 붙으세요. 사 조 준비. 사 조 붙고. 얼꽃 준비.
건막 준비.
얼꽃, 건막.
어. 어.
지드님 몇 시에요? 당황하지 마세요. 지드님 몇 시? 열 시, 열 시 팩업 가주세요.
주시.
열 시.
에? 왜 저기 붙어요?
주시 누구야?
열 시 저 가요. 뭐야, 이거. 아.
아니, 차리 왜 더 멀리 있었어?
자, 막기 준비.
날라갔어, 내.
아, 못 막았다.
괜찮아. 하나. 연하 돼요?
나 잠깐만.
네.
학년 조심.
아이, 미친!
미사일 맞고 연화할게요.
진짜.
오케이. 미사일 맞기 준비.
막았어요. 아, 살렸어요.
저 손 한 번만요. 제발. 아! 영 점 일 초, 미친. 막기 준비. 막기. 자, 레이저 뺄 준비. 자, 레이저 갑니다. 레이저 하나. 레이저 둘. 레이저 셋. 자, 막기 준비.
어, 뭐,
막기.
어, 무력 죄송해요.
자, 레이저 준비. 레이저 하나.
원장님 나이스.
레이저 둘. 레이저 셋. 자, 막기 준비. 막기. 자, 레이저 갑니다. 레이저. 레이저 하나. 레이저 둘. 레이저 셋. 막기 준비. 막기. 자, 레이저. 레이저 하나. 레이저 둘.
아.
레이저 셋.
대타 좀.
격사님, 대타 좀.
격사님.
어, 원장님
좋아요.
제가 죽은 데 있으면 돼요.
막기 준비. 막기 준비. 막기 먼저 하고. 네, 거기서 하시면 돼요. 레이저 준비. 레이저 하나. 레이저 둘.
나이스.
살이, 아, 됐다.
깼다, 깼다.
와.
살려줘. 아니, 격사님?
와, 나만 노쿨하는 줄 알았잖아.
아, 누쿨, 누쿨 <laughs> 팀, 팀장이.
아니, 당, 당신이랑 나랑 친구라서 <laughs> 지켜줬습니다.
최의리 지렸습니다. <laughs>